안녕하세요. 예, 저는 제5회 굿모닝아이텍 솔루션즈 데이 2022의 정보보호 트랙에서 오픈소스, 이제 국내에서도 최적의 관리가 필요할 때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게 된 Sparrow 사업 2팀장 김성운입니다. 우선 벌써 5회째가 맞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예, 본 행사 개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코로나 시국임에도 많은 분들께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인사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굿모닝아이텍 행사 관계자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그 오픈소스는 IT 생태계에 대해서 어디에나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기술 혁신의 가장 촉진제이기도 하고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의 마감 시간을 실질적으로 단축시켜주는 1등 공신이기도 하죠. 네, 또 동시에 각종 보안 사건을 초래하는 아주 큰 구멍이기도 하고 공격자들이 드나드는 그런 통로이기도 합니다. 예, 어디에나 있다라는 그런 특성 때문에 그 오픈소스에서 발견된 통로는 대단히 파급력이 높고요. 예, 이는 이제 최근에 발생한 Log4j 그 취약점 사태로 인해서 이제 극명하게 더 드러난 바가 있습니다. 네, 오픈소스를 겨냥한 그런 이제 사이버 공격 그 형태와 전략들은 공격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오픈소스는 개발자들이 아주 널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픈소스만 잘 감염시켜두면 그 효과가 아주 일파만파 퍼져 나가기 때문인데요. 적은 노력으로 많은 것을 거두게 하는 것이 지금의 오픈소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픈소스는 누구나 들여다보고 점검에 참여할 수 있는 특성 때문에 오히려 누구나 돌보지 않는 또 그런 요소로 남아있을 때가 많습니다. 공격자들의 속임수에 뭐 누군가는 점검하겠지, 또 그러한 이제 무관심까지 겹쳐지면 악성 요소들을 꽤나 오랜 시간 숨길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사이버 보안 전담 기관인 CISA는 Log4j의 취약점을 보유하고 있는 장비가 적어도 수천만 대에서 수억 대가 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보안 업계에서도 Log4j 취약점을 해결하는 데는 적어도 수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사건과 예측들로부터 경각심을 갖게 된 그런 회사나 조직들이라면 앞으로 오픈소스를 사용할 때 좀 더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이제 이러한 우려들 때문에 오픈소스를 전혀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 현실적이지 않죠, 전혀. 네.
현대 소프트웨어들은 전부 오픈소스라는 기본 단위를 쌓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인데요. 일례로 이제 현존하는 웹사이트들의 60% 정도가 아파치와 Nginx를 이제 기반으로 제작이 되고 있고 90% 이상의 IT 전문가들도 활발하게 오픈소스를 지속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오픈소스가 있기 때문에 조직들은 비슷한 기능들을 구현할 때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할 필요가 없어지고 심지어는 이제 투자 비용과 시간이 크게 줄어드는 효과도 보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개발 과정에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장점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장표상에 나오는 활용도가 높은 이런 산업별 오픈소스 활용도가 또 높은 만큼 또 이를 포기하는 조직이 쉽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제 이처럼 어느 곳에서나 활용이 가능한 오픈소스의 국내 활용 동향을 알아볼 텐데요. 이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미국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오픈소스 활용은 이미 너무나도 보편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 이와 유사하게도 국내에서도 오픈소스 활용 범위가 더욱 광범위해지고 그에 따른 이제 시장 규모 또한 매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세계를 강타한 이제 코로나 팬데믹 상황인데도 오픈소스 시장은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예, 기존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시장과는 달리 이제 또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비용이 감소하고 관리 간소화 그런 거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 규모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연평균 18.2% 이상이 증가하고 또 약 5년 정도 지나면 500억 달러 규모로 이제 팽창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또 더불어서 이제 그 국내 오픈소스 시장도 함께 고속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파악된 시장 내 성장률은 이제 보시는 표에서와 같이 매년 10% 이상 성장했고 향후에는 그 더욱 시장 규모가 확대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앞서 서두에서 제가 잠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픈소스의 활용도가 높아지는 만큼 관리적인 요구 사항들이 지속적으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오픈소스의 관리를 위한 그런 방안과 그 프로세스 정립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소스는 이제 그 사용이 원활하고 이제 편리한 만큼 오픈소스 자체가 가진 라이선스 compliance 의무, 즉 이제 규정이라고 하죠. 예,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오픈소스는 소스 코드가 공개가 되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추가하고 수정 및 배포가 가능한 이제 그런 각종 이제 관리적인 요소하고 기타 조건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준수사항을 확인하지 않고 무시하거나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장표에서와 같이 이제 각종 분쟁 사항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장표에 나와 있는 내용 외에도 좀 유명한 사건은 지난 2017년도에 미국의 이제 Equifax라는 회사에서 발생한 사건인데 이 회사에 대한 사건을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이 회사는 참고로 이제 대형 신용 모니터링하고 조회 그리고 평가하는 이제 그런 회사라서 오픈소스 관련 데이터 이제 침해 사고가 발생하다 보니까 그들이 관리하고 있던 고객 정보, 예, 1억 5천만 명에 가까운 그 사람들이 그 고객 정보가 유출되는 이제 그런 피해를 입은 대표적인 오픈소스 데이터 유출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이 시기에 또 이외에도 이제 중소기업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제 오픈소스가 S4 CRM, Pimcore, accounting 이런 이제 오픈소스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취약점이 9개나 동시에 발견됐습니다. 근데 이제 워낙에 이제 Equifax라는 사건이 크게 발생하다 보니까 중소기업에서 발생했던 주요한 취약점 사건이 거의 아무런 일이 없이 지나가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도 발생했던 기억이 있고요. 이어서는 이제 오픈소스 보안 취약점 발생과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흔히들 이제 오픈소스 보안 취약점을 우리가 고민해야 되나라는 이제 의문을 가지시곤 합니다. 근데 개별적으로 이제 커스텀 개발한 소스가 아니라 오픈소스조차 보안의 대상인가라고 이제 고민하시는 이제 그런 오류에 좀 빠지시기도 하는데 실질적으로 커스텀 개발된 소스 외에도 오픈소스는 이제 매년 큰 폭으로 이제 보안 취약점이 계속 발견되고 있고요. 이미 오픈소스 내에 이제 포함된 보안 취약점들 때문에 다양한 보안 사고에 이제 쉽게 노출되곤 합니다. 또 불명예스럽게 전 세계 Heartbleed 취약점이 발견된 기업들 리스트 중에 국내 기업들이 굉장히 상위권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는데요. 이제 그러한 이제 취약점이나 이제 운영 방안에 대해서 이제 다양한 형태로 이제 관리, 운영이 이제 필요한 것이 오픈소스의 그 현실적인 그 문제점인데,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픈소스를 완전히 배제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당연히 좋은 해결책도 아닙니다. 예. 소프트웨어 개발팀과 또 보안팀이 항상 원활히 협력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정책을 마련하고 테스팅 등과 같은 프로세스를 새롭게 마련하는 게 훨씬 현실적이고 효과적인 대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장표에 나와 있는 대로 제품 기획팀부터 유관 부서 또 그 담당자들이 고유의 업무상의 오픈소스 관리 체계 수립을 위해서 지속적인 협의와 업무 분장들이 이루어져야 실질적인 오픈소스 관리 체계 수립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오픈소스 활용 현황에 따라 발생된 관리 필요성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저희가 만들어낸 이제 Sparrow SCA 제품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Sparrow SCA는 이제 오픈소스가 포함되어 있는 소스 파일, 폴더, 라이브러리, 압축 파일, 바이너리 등 이제 전체 component를 이제 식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수정된 코드에 대해서도 아주 빠르고 정확한 탐지가 가능한 성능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또 더불어 이제 코드상에 개발자분들이 주로 이제 copy and paste 형태로 이제 일부 오픈소스가 이제 포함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러한 일부 포함된 이제 조각들에 대한 분석, 흔히 이제 snippet 분석이라고 하죠. 네, 전체 소스에는 오픈소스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나 일부 인지하지 못한 채 copy and paste로 됐을 때 영향받은 소스 코드에 대해서도 빠르고 정확하게 식별해낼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 제품의 특장점인데요. 예, 일단 방대한 양의 오픈소스를 검출해낼 수 있도록 이제 DB를 구축해 놓고 있습니다. 예, 현재도 그 DB는 이제 업데이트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자동 데이터 수집 기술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는 오픈소스 데이터를 확보해서 검증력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품 스캔 결과를 신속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최적화된 이제 스캔 엔진을 저희가 개발해서 빠른 분석 속도를 이제 확보하고 있고요. 예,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기존의 정적 분석 도구로 저희 Sparrow SAST가 이제 기술력을 인정받았는데, 그러한 이제 제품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독보적인 이제 저희 보안 취약점을 스캔해낼 수 있는 기술이 확보되어 있고요. 또 이것은 또 소스 코드나 또 앞서 말씀드린 이제 조각 분석, snippet 단위에서도 보안 취약점을 빠르고 정확하게 탐지하는 오픈소스 스캐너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사용자 중심의 이제 직관적인 UI를 제공해 드리는 것은 물론이고요. 보안 취약점을 통합 플랫폼과의 이제 유연하게 연동을 통해서 손쉬운 통합 운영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장표는 이제 저희 Sparrow 제품군들로 이루어진 이제 취약점 통합 관리 시스템의 이제 예시 화면인데요. 기존의 정적 분석 그리고 동적 분석 그런 도구들은 물론이고 오픈소스 점검 시스템인 이제 저희 Sparrow SCA까지 같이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저희가 구축을 해서 취약점을 통합관리 시스템으로 한 번에 유지하고 관리가 가능하도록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은 이제 저희 SCA 제품에 대한 이제 구성도와 운영 환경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내용은 참고해 주시고, 네, 시스템 요구사항이나 필요로 한 지원 환경상의 문의사항 있으시면 별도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는 이제 제품 주요 기능 부분인데요. 네, 간략하게 기능적인 요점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석을 통해서 이제 검출된 오픈소스 라이센스 정보를 이제 보시는 화면처럼 제공해 드리는데요. 아주 작은 component 내에도 이제 오픈소스 라이센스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식별하고 또 그 정보를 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것을 통해서 현재 사용 중인 오픈소스 라이선스의 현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보시는 바와 같이 정보 차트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 그 라이센스의 전문들 그것들도 함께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그 사용하고 계신 라이센스의 상세 정보를 같이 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 이어서는 오픈소스 내 보안 취약점 진단 영역인데요. 그 오픈소스 내에 포함된 취약점의 기본 정보 그리고 또 그 component 정보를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것은 이제 이것 통하면은 보안 이제 위험도별로 이제 취약점 차트를 제공해 드리는 건 물론이고요. 그 취약점의 위험성 나타내주는 그 공통 취약점 등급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CVSS 점수를 함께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손쉽게 지금 진단된 취약점의 심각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앞서 이제 분석을 통해 확인된 이제 각종 정보들, 이제 그런 것들을 다양한 형태의 분석 보고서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해당 프로젝트의 목록은 물론이고요. 각 분석별로 포함됐던 component들에 대한 목록, 그리고 취약점 목록 등 그런 것들을 보고서 형태로 내보내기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을 내보내실 때 워드나 한글, 또 엑셀, PDF 파일 등으로 원하시는 파일 형태로 가공할 수 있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사용자 관리 기능인데요. 예, 다수의 사용자를 위한 관리 기능이 존재합니다. 예, 이것은 이제 사용자별로 서로 다른 역할을 해야 될 때 그런 것을 통해서 또 운영의 묘를 살릴 수 있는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데, 필요에 따라서 이제 사용자 그룹을 별도로 지정할 수도 있고요. 예, 각기 그룹별로 사용자의 권한을 이제 조합을 해서 새로운 역할을 생성해내거나 사용자에게 별도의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궁극적인 오픈소스 관리를 하기 위한 담당자별 R&R 지정에도 굉장히 유효하게 쓰여지는 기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상 이제 금일 준비한 발표에 대한 슬라이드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끝으로 제가 짧게 한 말씀만 더 오픈소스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오픈소스가 가진 다양한 이제 장점에 대한 활용과 더불어서 관리적인 소홀 때문에 문제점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기업들은 이제 앞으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움직임을 이제 이미 시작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의 리눅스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 10월부터 미국 돈으로 1,000만 불, 예, 1,000만 달러를 투자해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한 취약점을 스스로 찾아서 해결하겠다라는 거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더불어서 이제 오픈소스 취약점을 발견하는 것은 물론이고 해결하고 또 관리와 관련된 연구조사도 하고 또 그런 훈련 코스까지에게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심 있는 다른 기업들도 함께 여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러한 움직임이 왜 발생하느냐 보면 오픈소스의 취약점의 문제는 비단 단순히 일부 IT 조직하고 일부 기업에만 국한되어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지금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부 그런 기업들 외에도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사용하는 모든 조직들도 여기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픈소스에서 나온 취약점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고, 또 여기에 대해서는 당장 내가 무슨 책임을 지겠다라고 나서는 사람도 없는 것이 또 가장 큰 문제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느 조직이라도 오픈소스로부터 발생하는 피해를 미리 대비해야 되고 철저한 전략을 미리 갖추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외부에서 들어오는 뭐 서드 파티 코드나 스스로 개발한 그런 코드들을 스캔하고 시험할 수 있는 환경과 앞서 말씀드린 그런 프로세스를 갖춰서 오픈소스 활용에 관한 규정을 정해두고 또 취약점이 발견됐을 때 해결 방안과 해결 과정과 방법도 명문화해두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런 과정들을 한번 겪으면 오픈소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위협에 대해서만큼은 면역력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것은 또 앞으로도 오픈소스가 광범위하게 사용될 것이 분명한 미래에 아주 적잖은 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픈소스 분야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과 그리고 또 앞으로의 운영 방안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부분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면 예측하지 못했던 일로 인한 피해를 줄이실 수 있고 그것을 통해 유연하고 효율적인 오픈소스 관리를 하실 수 있는 좋은 방안을 찾으시는 게 제 발표의 요지였고요. 예. 제 발표는 여기서 이제 종료하겠고요. 예, 부족한 내용에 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IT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AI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IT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